현재 외장형 GPU의 최강자는 엔비디아예요. 외장형 GPU 시장만 따져본다면 엔비디아는 이 업계에서 독보적인 1위입니다. 2020년 3분기 기준으로 해서 약 80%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엔비디아는 명실상부한 외장형 GPU의 1인자입니다. 외장형 GPU의 절대강자 엔비디아는 RTX 30 시리즈의 품귀를 통해 왜 엔비디아가 이 시장의 최강자일 수밖에 없는지를 증명해 보였죠. 현재 엔비디아는 삼성전자 파운드리의 8나노미터 공정에서 RTX 30 시리즈의 전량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RTX 30 시리즈는 전작 대비해서 높은 성능의 향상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비교적 합리적으로 책정된 가격 등으로 시장에 엄청난 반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하지만 RTX 30 시리즈도 이제는 출시가 된 지 1년이 지난 모델이에요. 이에 따라서 슬슬 엔비디아 차기 GPU 모델에 대한 소문이 스멀스멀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gaming용 GPU 제품군과 HPC용, 즉 데이터 센터용 GPU 제품군에 대해서 아키텍처, 공정, 설계 등 모든 것들을 분리해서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조는 이번 RTX 30 시리즈에서도 그대로 이어졌는데요. 데이터 센터용은 볼타라고 하는 이름으로, 그리고 gaming용 GPU는 튜링이라는 이름으로 아키텍처를 나누어서 출시를 했습니다. 하지만 아키텍처 상품명은 동일하게 암페어로 출시를 했죠. 아키텍처의 이름은 데이터 센터용이나 gaming용이나 상관없이 모두 암페어 GPU로 통칭이 되었지만 공정과 설계의 방향성은 확연하게 달랐습니다. 이렇게 gaming과 데이터 센터용 GPU의 아키텍처를 분리하는 기조는 다음 세대 제품에서도 그대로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RTX 30 시리즈 다음 세대 GPU의 경우에는 다음 보시는 그림과 같이 여러 개의 GPU 모듈을 함께 packaging하는 MCM, 즉 멀티-칩 구조로 설계되는 Hopper 아키텍처가 GPU 업계 최초로 도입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반면 gaming GPU 아키텍처는 현재와 동일한 단일 GPU 칩셋과 램의 조합으로 이루어진 러브레이스 아키텍처가 채택이 되어서 둘 사이가 확연하게 나뉠 것이라고 합니다. Hopper 아키텍처 같은 경우야 일반 소비자들은 구경할 일이 없는 데이터 센터용 GPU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콘텐츠에서는 좀 논외로 하기로 하자고요. 그리고 우리가 접할 실질적인 GPU 아키텍처는 러브레이스가 되겠죠. 현재 엔비디아 RTX 40 시리즈의 정보를 공유하고 있는 트위터리안들에 따르면 이번 RTX 40 시리즈는 TSMC의 5나노 공정을 활용할 것이 유력해 보인다고 합니다. 엔비디아는 본래 오래전부터 TSMC와 각별하게 관계를 맺고 있었어요. 그리고 대부분의 물량을 TSMC를 통해 생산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TSMC가 제조 수가를 가파르게 올리기 시작하면서 엔비디아에게는 차선을 택해야 하는 결정의 순간이 왔죠. 그리고 엔비디아는 삼성 8나노 공정을 통해서 RTX 30 시리즈를 생산하기에 이른 것입니다.
이 당시 엔비디아는 앞으로 삼성과의 협력 관계를 더욱더 공고하게 해나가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처음 생산 계약이 체결됐을 때는 적어도 5년 이상은 엔비디아와 삼성전자가 함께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전망이 많았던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번에 엔비디아가 TSMC의 5나노를 채택을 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다시 TSMC와 엔비디아와의 끈끈한 관계가 이어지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초미의 관심사가 집중이 되고 있는 것이죠. 물론 이것은 엔비디아에서 밝힌 오피셜은 아닙니다. 아직은 루머에 불과해요. 또한 최근 TSMC가 공정수가를 20% 정도 인상하겠다라고 공언하기도 한 만큼 엔비디아가 다시 삼성의 문을 두드릴 가능성도 아직까지는 배제할 수가 없어요. RTX 40 시리즈의 생산이 공론화될 때쯤 어떤 파운드리가 엔비디아 GPU의 생산을 맡게 될지를 지켜보는 것도 하나의 관전 포인트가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대만 언론에서는 지속적으로 삼성의 8나노 공정의 수율에 문제가 있다라고 공격을 해왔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대만의 언론에서는 TSMC의 우호적인 여론을 형성을 해서 다시 엔비디아의 GPU를 TSMC로 가져오기 위한 술수를 부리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하지만 이는 삼성도 엔비디아도 공정 수율에 이상이 없다라고 오피셜을 내버렸죠. 그러면서 일단락이 되기도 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도 대만 언론은 삼성전자 파운드리의 수율에 딴지를 걸면서 아직까지도 공격 중이죠. 그렇지만 아, 사실이 아니구나 라는 그런 여론이 형성이 된 것입니다. 어찌됐든 제가 보았을 때는 아무래도 TSMC의 capa가 삼성전자보다 안정적이에요. 그리고 훨씬 더 많은 capa를 소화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에 비해서 공정 단가가 충분히 높음에도 불구하고 TSMC를 선택할 확률이 높아 보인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찌되었든 삼성 파운드리 점유율의 큰 축이 되어주었던 엔비디아가 떨어져 나갈 수도 있는 가능성이 제기되었다는 부분에서는 참 많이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 이번 RTX 40 시리즈 GPU에서 눈여겨보아야 할 점은 GPU 업계에서는 최초로 멀티 칩셋 구조인 MCM이 시도된다는 점입니다. 얼마만큼의 성능 향상이 이루어질지 관건입니다. 업계 최초로 시도되는 멀티 칩셋 구조 GPU를 통해서 엔비디아는 데이터 센터용 GPU 분야에서도 경쟁자가 따라올 수 없는 넘사벽을 치겠다라는 각오가 돋보이는 행보인 것이죠. 또한 이전과 같은 monolithic 구조로 설계되지만 8나노에서 5나노로 공정을 업그레이드하게 되는 gaming GPU 아키텍처인 러브레이스는 어떤 성능의 혁신을 보여줄지도 주요하게 관전해야 될 포인트입니다. 앞으로도 엔비디아 신형 GPU에 대한 소식이 들려올 때마다 발빠르게 소식 전해드리는 제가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